안녕하세요. 식물 친구들의 에디입니다. 오늘은 이 고무나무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이 고무나무는 제가 어렸을 때 선물로 받았는데 처음 왔을 때는 저기 보이는 괴마옥처럼 매우 작았습니다. 근데 지금 벌써 이만큼이나 컸네요. 고무나무 소개를 하겠습니다. 고무나무는 잎이 크고 넓은 둥근 타원형으로 엽육이 두껍고 생육이 왕성합니다. 제가 이 식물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식물은 잎이 단단하고 윤, 광택이 많이 나고 그리고 벌레가 잘 안 먹는 점이 제가 이 식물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. 그리고 이, 잎색은 적색을 띤 녹색으로 원산지는 주로 열대지방이고 소수는 온대지방에서도 납니다. 세계적으로 약 팔백에서 이천여 종이 분포되어 있으며 한국은 제주도 남해안에서 다섯 종이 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자말라와 함께 고무나무를 소개해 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